초성 속담 퀴즈를 풀어보세요. 총 20문제. 몇 개를 맞추었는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일을 만날 때가 있어요. 정답 가는 날이 장날이다. 내가 욕을 하면 남도 나에게 욕을 하지요. 정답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자꾸 거듭되면 무시하지 못할 큰 것이 된다는 뜻이랍니다. 정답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모양이나 처지가 비슷한 사람끼리는 서로 한편이 되어 돕는다는 뜻이에요. 정답 가재는 게 편이다. 자식이 많은 부모는 항상 근심이 끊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정답 가지 많은 나무바람 잘 날 없다. 너무 적어서 양에 차지 않을 때 하는 말이랍니다. 정답 간에 기별도 안 간다. 값이 같다면 더 나은 것을 고른다는 말이랍니다. 정답 같은 값이면 다홍치마. 굳은 일 힘든 일 가리지 않고 개처럼 열심히 벌어서. 정답 깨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쓴다. 매우 흔한 물건도 찾으면 없을 때가 종종 있어요. 정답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힘센 사람들의 싸움에 아무 상관없는 악한 사람이 피해를 볼 때 하는 말이랍니다.
정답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 실행할 수 없는 헛된 일을 의논할 때 쓰는 말이에요. 정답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 겉으로만 잘해주는 척하는 것을 비꼬아 하는 말이에요. 정답 고양이 쥐 생각한다. 정성 들여 한 일은 그릇이 허물어지지 않는다는 뜻이랍니다. 정답 공든 탑이 무너지랴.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쓸고 닦고 다듬어 쓸모있게 만들어 놓아야 가치가 있다는 뜻이에요. 정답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둘러대어도 뜻이 통할 때 쓰는 말이랍니다. 정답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일을 급히 하면 실패하기 쉽다는 말이랍니다. 정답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 나보다 잘난 사람아 있으니 겸손하라는 뜻이랍니다. 정답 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잘하고 못하는 것은 실제 겨루어 보아야 안다는 뜻이랍니다. 정답 길고 짧을 것은 대어 보아야 한다. 아무 관계가 없는 어떤 일이 우연히 동시에 일어나.
정답 까마귀 날짜 배 떨어진다. 마음속에 있는 말을 시원하게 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정답 꿀 먹은 벙어리. 몇 문제 맞췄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